제가 지난번에 생각의 틀을 좀 확장을 시키자라고 얘기를 드렸었고, 대한민국까지 확장을 시킬 것도 아니고 그거보다 더 크게 전 지구촌으로 확장을 시키면은 지구촌의 인구가 지금 작지 않아요. 저출산도 이 지구촌의 전체 인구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해봐야지 됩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무슨 저출산 문제를 그렇게 대단하게 막 심각하다고 보는데, 저출산이 문제가 아니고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 죽어가는 거를 막는 게 더 급합니다, 사실은. 그 다음에 현재 자기의 역할을 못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고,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사회의 에너지를 잘 돌려서 자신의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해줘야지 되고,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, 이 어린아이들이 여러 사건 사고로 죽어가는데 그것도 방지를 해야지 되고, 또 영아 살인도 많잖아요. 이미 잉태해서 이미 출산을 한 그러한 생명체들인데 이러한 영아들이 소리 소문 없이 죽어가는 문제들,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온 사람들, 또 성장한 사람들을 먼저 챙겨야지 되는데 그거를 챙기지 못하고 저출산을 문제 삼는다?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참, 제가 지난번에 생각의 틀을 좀 확장을 시키자라고 얘기를 드렸었고, 단순히 어느 한 지역만 생각을 할 게 아니고 또 생각을 수도권까지 확장을 시킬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까지 확장을 시킬 것도 아니고 그거보다 더 크게 전 지구촌으로 확장을 시키면은 지구촌의 인구가 지금 작지 않아요. 저출산도 이 지구촌의 전체 인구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해봐야지 됩니다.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. 지금 대한민국이 먼저 신경 써야 되는 순서가 자살 방지 대책하고, 지금 감옥에서 많은 수감자들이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을 먼저 건강하게 사회로 다시 내보내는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그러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. 지금 있는 내용 가지고는 절대로 자살을 방지하지 못하고 또 수감자들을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는 단계의 건강한 정신의 소유자로 부활시킬 수가 없어요. 지금과 같은 시스템에서는. 그러니까 그 문제가 더 급한 문제지, 저출산을 때문에 동남아에서 저임금의 노동자를 데리고 온다 그러는데 참 어쨌든 저임금을 가지고 이용하는 거잖아요. 이건 타당하지 않습니다. 그 사람들을 교육시키려고 데려오는 게 아니고 그 싼 노동력을 이용하겠다 그거잖아요. 앞으로는 사람을 이용해서 잘 되는 일이 없어요. 미래는 그렇습니다. 모든 정책들이 이렇게 지금까지는 전부 어떤 한 부분만 보다 보니까 대한민국이라는 이 어떤 틀에 갇힌 우리나라 국민만 숫자가 많아져야 되고 우리나라만 잘 살아야 되고 이렇게 생각이 작게 있다 보니까 지구촌의 현재 상황을 보지를 못하니까 이게 문제처럼 보이죠. 그런데 생각을 우리가 지구촌을 확장을 하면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대한민국은 더 이상 이 국내적인 시야에서 잘못된 부분을 보면은 어떠한 문제도 풀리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인류를 사랑하는, 인류를 생각하는 그 마음이 없이는 어떤 문제도 풀 수가 없고 어떠한 정책도 바른 정책이 나올 수가 없어요.